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채광 좋은 포룸 빌라 소개해드릴게요. Black and white로 깔끔한 인테리어의 전실입니다. 거실은 주방과 대면형 구조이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창으로 들어오는 채광도 좋았어요. 쇼파월과 아트월 사이에 거리감도 넉넉한 넓은 거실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인덕션과 주방 후드, 싱크볼이 설치돼 있어요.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확보했습니다. 주방 옆에 베란다가 위치해 있어요. 안방은 네이비 컬러를 이용해 차분한 인테리어로 마무리됐습니다. 창 위로 에어컨이 있고 드레스룸이 설치돼 있어요. 옆쪽으로는 넓은 사이즈의 서브 욕실이 있습니다. 블랙 프레임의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한 두 번째 방입니다. 옷방이나 서재 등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은 넓은 크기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돼 있고 창이 넓게 두 군데 나 있었어요. 메인 욕실은 환기창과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 세 개도 모두 넓게 나왔는데요. 네 번째 방은 베이비 핑크 인테리어로 화사하게 마무리됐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언제든 집바구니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